뭐 이거 한 명 바로 튕긴 거야 이거? 하지만 저쪽에 기공이 두 명이지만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좋아요. 유튜브 안 열린다고? 왜? 뭐야? 아, 유튜브 지금 마탱이 갔구나. 유튜브 마탱이 갔네요. 예, 터졌네요. 유튜브 터졌네요. 야, 저 큰 회사가 터져버렸네. 난리 났겠네. 유튜브가 터지면 지금 와, 전세계 야, 난리 났네. 방송 뭐 영상 와, 장난 아니겠네. 야, 유튜브가 터져? 작전? 오케이. 작전 훌륭하게 짜볼까? 마이크로폰 체크. 1 2 1 2. 작전 들어가겠습니다. 권사는 제가 죽여버리겠습니다. 기공만 죽여주세요. 오케이, 확인. 변민이 오늘도 갈까 한번? 한번 가? 지호 가 그냥. 오케이, 그거 오늘 거칠어줄게. 9시까지 아니야 근데? 제대로 맞았는데 진짜 기공은 잘 안 죽긴 해. 4시 아, 홍문호에 없이. 아씨. 아, 나 왜 계속 기공사만 노리지? 피리를 안 보네. 이속사 권사네. 에이, 이속사 따라올 수 있으면 따라와봐. 권사가 어딜 따라와. 두 번째 피리 나와요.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자네들이 불피리를 불면 과연 전설의 흰고래가 나타날까?
애들이 왜 이렇게 거칠게 들어와? 스킬 낭비하게. 어이씨, 놀래라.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나 내려갈게. 나 내려가요.
거침없는 화력.
오잉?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거침없는 화력. 전장의 두 번째 뿔테리가
에?
거기 어때요? 이거 동사한테
아유, 여유 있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여유 있어, 그냥. 여유 있어요.
거침없는 화력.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이 치사히 야, 이 새끼야. 저기 저 아까 금방 어떤 말이 나오는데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아, 뽑아요.
아이 뽑아버려? 아이 사기를 꺾고 그래 우리 권사들을.
아,
전장의 인도.
아이 시작이라. 이번 판 왜 이렇게 잘해? 원래 잘해. 장난 똥 때리냐. 뭐 나 코 파면서 해 항상. 어? 나 코 청소는 방송할 때 몰랐지?
네, 몰랐어요.
적군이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 잠깐만, 목소리로 대꾸해주지 마요. 민망하니까. 예. 장난치고 있는데 목소리로 하면 민망하잖아요.
아, 내가 드립니다. 아,
잠시 후
기억하고 싶지 않아. 그때 일은 기억하지 마. 뭐야, 우리 권사 4명 LK 졌잖아. 왜 자꾸 권사 4명이야 이번에. 죄송합니다 권사님들. 아까 판 왜 졌는지 알아요? 권사 4명이라서. 예, 이건 장난이고요.
이번에는 흥겨운 축제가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소환사 4명이요? 소환사 4명도 뭐 가망성 있어요? 권사 4명이 훨 낫죠. 아, 그거 모르겠다. 상대방이 만약에 기권사 4명이라고 해서 <laughs> 상대방 기권사 4명이면 어떻게 할 거야, 소환사. 장판 깔고 뿅뿅 쏴버리면 뭐. 아이, 달달한 먹이가 여기 앞에 있네요. 지금인가요? 아이고, 다 죽어있는 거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육구 봉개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나요?
밥팩통 형님 5,000금이야. 아, 그만해, 그만해. 그것도 잊어줘, 좀. 언제까지 기억. 아, 이 사람들이 쓸데없는 걸 기억하는 거야, 왜. 잊어줘, 이제 그냥. 그거 안 그래도 유튜브 그거서 뭐지? 제일 그 어디에다 박았으니까 그거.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아, 쭈니님도 어서와요. 어? 구르는 거 아니었어?
육구 봉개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조건이 맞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엘리온 대기열 1시간 20분 CE
어, 진짜? 1시간 20분? 아씨, 엘리온 좋네. 야, 그거 어디 나라 홍보놈이냐?
자네들이 거침없는 화력. 과연 전설의 흰고래가 나타날까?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전장의 인도자.
목표를 탈취당했습니다.
육구 봉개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아이, 봉겨운님 여러 개 고맙습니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조심하셈 저분도 시청자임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이런 게 고맙습니다. 조심하셈, 저분도 시청자임. 진짜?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샷샷.
아군 거점을 활성화하였습니다.
육구공개엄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거침없는
아니면 화끈하게 조롱하고 나처럼 모르세 기억이요.
11개 고맙습니다. 1 더하기 1 키우미! 11개 고맙습니다. 아니 화끈하게 조롱하고 나처럼 모르세 고고? 누구 말하는 거야? 누구 말하는 거야 지금? 누구 말하는 거지? 아, 검사님, 야와님? 아, 또 무슨 1대1 자신감 뭐. 아, 나 정말. 그러다 뒤져요. 그러다 뒤져요. 예, 그냥 역사로 오세요. 역사로 와도, 아, 역사로 한번 들어오세요. 그냥 뒤져요. 존심을 꺾고 싶지 않네요. 예. 야와님의 그 검사는, 네. 저 뭐지? 곱하면서 할게요. 곱하면서 할게요. 거칠어버리는 이 역사의 역사, 야와님은 역사를 잘하죠. 예.
불비리가 나와.
예? 입금 부탁드려. 무슨 입금?
아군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문파원이 접속했습니다.
잠깐만. 지금 6분. 4, 22. 아, 코이치님?
물건이 되지 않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코이치님 권사고. 야, 내려. 야, 너 왜 홍문호 있어? 귀신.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야, 게임 끝났는데, 이 씨부억. 야, 뒤질라고, 요 새끼.
잠시 후 대기실로 파티가 이동합니다.
좀 되냐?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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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오케이. Stop. Time. 오케이. 낚시 한번 해주고 다시 척, 척, 척. 일로와. 척, 척. 일로와, 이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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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